1, 2, 3, 4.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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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또 제가 어딜 가는지 궁금하시죠? <laughs> 회사 옷을 입었어요. 회사 옷을 입고요. 여기 경치를 보시면 지금 시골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동네 이름이 브리스토인가 그래요. 브리스토. 여기에 뭐 오래전에 아주 운동하러 좀 온 적이 있어요. 여기 브리스토 매너 골프장이 하나 있거든요. 제가 여기를 왜 왔냐면요, 제가 이렇게 회사 유니폼을 입은 것처럼 일하러 왔습니다. 제 일이 아니고요, 다른 그 드라이버 일을 도와주러 왔어요. 근데 오늘 도와주는 이 동료 드라이버는 한국인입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인이에요. 같은 한국 동료 무빙 트럭커입니다. 여러분도 다 아세요, 누군지. 네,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누군지는. 본인 스스로가 언젠가 얘기하게 되겠죠. 한국 친구예요. 후배입니다. 잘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이제 저처럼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트럭 하나를 받아가지고 운행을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사람이 손이 부족하다고 도와달라고 해서 일당치기 일하러 왔습니다. 거의 다 왔는데 완전 시골이에요, 여기가. 완전히 시골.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닌데. 한번 더 가볼까? 지도상으로는 이 집이라고 하는데요. 아닌데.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요 안에 있나? 집이? 여기 아닌데? 여기 남의 집인데? 응? 잠깐만요. 괜히 들어갔다가 큰일 나요. 여기 남의 driveway예요. 아, 제가 완전히 딴 데로 왔어요. 아, 진짜 멍청하네. 저 이게 그 차에 이 테슬라 이 GPS를 그냥 찍어서 왔는데 여기가 아니네요. 아, 정말. 구글 찍으니까 <laughs> 두 군데가 나오는데, 와우. 지금 1시간을 넘게 달려왔는데 진짜 멍청하네.
전화해 줘야겠어요. 네, 이제 우리 동네예요. 우리 동네인데, 아, 여기가 우리 동네는 아니고, 아직 아니고요. 우리 동네에 있는 거를 제가 여기로 와버렸어요. 아, 참, 답답하네요. 시간 낭비에다가 마일리지 쓰고, 참. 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기가 이제 brewery예요. 저기 창문 왼쪽에 보이는 게. 여기일 리가 없지. 아, 여기 이쪽에도 와요, 많이. 브리스토에 이삿짐 여기 군인들이 꽤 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쪽인 그냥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조금 먼 데서 일하네 그러면서 왔는데요. 참. 네, 여기가 지금 Fairfax 이제 city예요. 여기가 Fairfax City, Fairfax County의 Fairfax City인데, 야, 여기 우리 집에서, 우리 동네에서 여기 15분이면 오는 데를 지금 1시간 반을 돌아다녔네. 아이고 참. 자, 이제 이삿짐 트럭이 보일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주택인데요. 길 공사를 새로 하고 있네요. 아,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돌려댔네요. 유나이티드예요. 유나이티드. 그냥 차 앞에다 세워야겠네. 여기 보이시죠? 이 트럭이에요. 자, 열심히 또 도와주자고요. 얼마큼 실어져 있나 볼까요, 한번? 문을 아주 활짝 열어놓고 일하고 있네요. 유나이티드 에이전트고요. 뭐야, 첫 번째 이삿짐 싣고 있나? 많이 실리진 않았어요. 아이, 이제 deck 싣고 있네요. 예. Alright. 점심 먹고 있네요. 예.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드라이버는. 뭐야 이거? 4개가 없어요. 회사 트럭이라 그래요. 회사 트럭.
네, 일이 끝났어요 이제. 지금 몇 시인가 모르겠네요. 일이 좀 많아가지고 이게 지금 라이언이 그 일 잡은 게 packing도 하고 픽업도 하고 그러는 거더라고요. 5시 43분이네요. 제가 조금 아까 헤매다가 와가지고 여기 라이언이 인사드리고 싶대요.
안녕하세요.
아시죠?
반갑습니다.
무빙 아메리카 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예. 제가 말씀드리던 후배 한 명이 이 친구입니다. 예, 지금 유나이티드 밴라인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네.
아, 예.
<laughs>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네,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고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예.
형님 덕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트럭이 <laughs> 조금 허술한 걸 줬어요. 원래 그런 거예요. 다 초보자들한테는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형님 이거 트레일러가 저 8살 때부터 달렸어요.
이 트레일러도 되게 오래됐네요. 아유, 림도 그렇고.
네.
아무튼 뭐 조금만 이제 일 더 배워가지고 이제 우리 회사로 온다고 그랬나?
아주 낡았습니다.
어? 네. 우리 회사로 올 거래요. 그러니까 예.
열심히 해서 가야죠.
아무튼 일이 끝났습니다. 이제 저 집으로 가야죠. 아유, 노가다 했어요. 우리 저 무빙 아메리카 라이언 덕택에. 또 집이 멀어가지고 한참 걸어 다니느라고 힘들었네요. 자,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라이언하고 무빙 아메리카 다 아시죠? 같이 일했습니다. 들어갈게요.
수고하세요.